레이가 고산병이 와서 심신미약이 왔어요 걱정.
그랜절 박습니다! 치지직 관계자 여러분들, 제가 오늘 조금 너무 신이 나가지고 선을 조금 너무 대놓고 넘고 줄넘기 한 것 같은데요.
치지직이 가이드라인 중 위반도.
네, 한 번만 봐주시면은 좀 사리면서 하는 아주 쾌적한 치지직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레이드 알몸 그랜저림.
치지직 관계자분들 보고 계신가요 혹시?
십구 걸었잖아. 시청자들 즐기.
<laughs> 어? 저 가슴 눌린 거 이거? 이거 얘기하는 거야 설마? 이거 보고 지금 가슴 눌린 거냐고 물어본 거야? 미친 거야 진짜로? 아니 누가 봐도 팔이잖아. 이거 손 이렇게 있는 거잖아.
따크.
야 이게 어떡해. 어, 아니 나 저번에 경고 한 번 먹어서 괜찮은 거야?
레이야 기억할게.
그때 경고는 그때 경고야? 나, 나 저번에 이거, 이거 그릴 때 경고 받았어. <laughs> 얘들아 나 방송 중 모토 주의 떴는데?
나중에
<laughs> 잠시만요. 주의! 영상 내용에서 콘텐츠 가이드라인 중 음란성 콘텐츠에 대한 위반 행위가 <laughs> 확인되었습니다. 가이드라인 준수를 부탁드리며 위반 행위가 계속될 경우 방송은 예고 없이 중지될 수 있습니다. 아니 경고야 경고. <laughs> 아니 경고만 받았어.
영상 참고하면 되지 않음.
바로 정지라고? 아!
그분이 딱 줘보.
위험 감지했어요 저. 저 방금 뭔가 등골이 싸했거든요.
대규식의 시범 게이드가
우리 방송은 건전한 방송! 아, 왜 타코피를 걸었는데 십구 금을 걸었나요? 라고 물어보신다면 아, 그것은 그저 타코피가 조금 음, 부끄럽다고 해서 십구 금을 <laughs> 걸어보았습니다. 네, 치지직 관계자분들 에치치한 그림은 타코피가 물리쳤으니 안심하라고. 어, 와, 몸에 지린다. <laughs> 타코피 몸에 지린다. <laughs> 도게자 하는 거 그리자고? 그래. 치지직 죄송띠 한 번만 봐주시어라.
도계자로 되겠냐? 그랜절 박자.
그랜절 박자고? 그랜절 박는 거 쉽긴 해. 그랜절 박습니다.
레이가 고산병이 와서 심신미약이 왔어요 걱정.
그랜절 박습니다! 치지직 관계자 여러분들, 제가 오늘 조금 너무 신이 나가지고 선을 조금 너무 대놓고 넘고 줄넘기 한 것 같은데요.
치지직인 가이드라인 중 위반도.
네, 한 번만 봐주시면은 좀 사리면서 하는 아주 쾌적한 치지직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레이드 알몸 그랜저림.
치지직 관계자분들 보고 계신가요 혹시?
십구 걸었잖아. 시청자들 즐기.
<laughs> 어? 저 가슴 눌린 거 이거? 이거 얘기하는 거야 설마? 이거 보고 지금 가슴 눌린 거냐고 물어본 거야? 미친 거야 진짜로? 아니 누가 봐도 팔이잖아. 이거 손 이렇게 있는 거잖아.
따크.
야 이게 어떡해.
아니, 가슴 아님. 절대, 절대 눌린 거 아님.
느리구나. 차단당하는 것 조. 오늘.
와, 뒷부분이 반응오네.
아니야, 이거는 여기 길이를 애매하게 그린 내 잘못이야.
처음에 하신 척 약간은 두리발이 곡선이 다르다.
조금 더 길게 그렸어. 아니, 이렇게 이렇게 있었거든 아까? 가슴으로 서 있는 거니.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야.
너 무슨 찌찌요그야?
<laughs>
너무 심한데 구라라도 그려야 할 것 같아요.
아니, 찌찌요개나니. 아, 찌찌요개요? 好きだから愛してる。みんな愛してるよ。好きだから愛してる。みんな愛してるよ。